오늘 소울케이브 가방 털기를 할 건데요.
네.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소화제.
오.
얼마나 본격적으로 먹어보려고.
오. 소화제. 그리고 또
먹고 죽겠다.
아니 여기 중고거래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laughs> 이거 불에 탄 거 아니에요?
아, 오, 잠깐만.
이거 뭐?
이 뒤에가 날라갔는데?
엥?
와, 이게
아니 이거 컨셉을 넘어서서 이거 진짜 찐인데?
불쌍해. 야, 우리 돈 모아서 생일 선물로 이어폰 하나 사.
아니 이게 진짜 사연이 있는 게.
원래는 내가 어댑터 갖고 다니는 게
저 무슨 재봉틀 나온 줄 알았어요.
공구기를 갖고 왔어.
아, 제가 광고 받아서 갖고 왔는데. <laughs>
롤 박수 박수.
롤.
가방에서 지면은 뭘로 테이크를 가요?
우선 시작 4개.
하나, 둘, 셋.
예, 안녕하세요.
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울케이브 가방 털기를 할 건데요.
네.
먼저 털어주실 분.
여기요.
저부터인가요?
네.
예. 저는요,
와, 씨, 텐션 실화야? <laughs>
언제 누가 아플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약을 들고 다닙니다.
오.
약이랑 밴드랑 어제 급하게 타이레놀이랑 타이레놀.
뭐야?
나 필요할 것 같아.
저도요.
네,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소화제.
<laughs>
오.
얼마나 본격적으로 먹어보려고.
오,
소화제. 그리고 또 감기 걸리실 수 있어요.
먹고 죽겠다.
감기약 그런 것 가져왔습니다.
약간 소울케이브 메딕이네.
오.
네,
<laughs>
오, 좋다.
메딕입니다.
또.
또 이게 잠바가 무엇이냐?
아니 여기 중고거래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무엇이냐? 크리에이티브 포스 잠바입니다.
이거 어쩌다 받게 되셨죠?
이거는 제가 달마다 하시는 행사가 있는데 참석을 그 크리에이티브,
누가? <laughs>
아, 일단 우리가 크포 소속이라는 것부터 말해줘야죠.
예, 크포 소속인데요.
그게 쿠퍼야?
크포가 뭡니까?
크리에이티브 포스입니다. 줄여서 크포.
아니 뭔?
아니 무슨 그러니까
계속 도돌이표잖아 그러면.
제가 조금 피처링을 하자면 크리에이티브 포스라고 서울 산업진흥원에서 서울에 소속되어 있는 업체들의 어떤 산업이 잘 되라고. 아이씨.
<laughs>
중소기업들의 부흥을 위해서 크리에이터들과의 협업을 매개해 주는 곳인데, 우리는 우리 자체가 서울에 있는 중소기업이면서
동시에 크리에이티브한 능력이 뿜뿜 뻗치는 크리에이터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다.
네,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올게요.
예, 그래서 그렇게 받게 된 잠바이고요.
약간 대학교 약간 그런
야, 뭐 과장 느낌으로.
화장 느낌.
대학교
안에 루비도 있어.
한정판. 네, 끝입니다.
끝인가요? 네, 재밌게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일단 케이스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게 뭐죠?
진짜 코로나 걸릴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이게 뭐예요?
<laughs>
뭐야?
이거 불에 탄 거 아니에요?
아, 노란색 케이스군요.
화재 오염된.
갈색이에요, 갈색.
화재 현장에서 봤습니다.
아니, 이게 제게 아이폰 12 프로 골드라서, 네,
<laughs> 예?
네.
골드라서 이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어쩌라고, 이거 벗기면 화이트잖아요.
골드라기엔 브라운인데요?
아, 골드라서.
이거는 진짜 와.
와우. 와, 레전드.
아,
오줌 필터.
<laughs> 빨리 빨리 그 다음.
원래 여기 엄청 많은 주렁주렁 이런 친구들이 막 매달려 있었는데 유니콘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
각설인가요?
<laughs> 딸랑딸랑. 아, 저 그런 거 있어요.
원래
저희 스튜디오가 복층이니까 사무실만 2층이고 왜 1층에서 오면 누가 말소리 안 내면 누군지 모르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
근데 창희 실장님은 알 수 있어요.
딸랑 짤랑 짤랑 짤랑.
이 딸랑딸랑 저 스티치 소리가 아주 기깔나거든요.
아니 원래
그리고 빨리 빨리 in에 뭐 있어요? 아웃백 말고 in bag.
자, 요거로 말씀드리자면 참 이것도 참 스토리가 있는 게 제가 이어폰이 없어진 지가 꽤 됐는데 이것도 우리 김기돈 실장이라고 있거든요.
<laughs> 진짜 장수 같아.
그 친구가 쓰던 건데 잠깐만.
이건 뭐야?
헉?
왜요?
이 뒤에가 날라갔는데?
엥?
원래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근데 이건 앞에가 날라갔네?
얘가 안 되고 얘가 되는 건데 얘는 왜 뒤에가 날라갔지?
아니.
그래서 이렇게 잘 쓰고 있었는데 이제 얘도 이제 못 쓰겠네요.
아니 뭐야?
아무튼 들렸는데 나 뒤에가 이렇게 부러진 줄 몰랐어 지금.
근데 이거 들리긴 들려요? 이렇게 부서졌는데? 이어폰이 앞에 꼬다리도 없고 얘는 뒤에가 없고 또 이어폰은 한쪽이 안 날라.
자,
전자기기에 정말 관심이 없어 보이는 게 보이긴 해요 지금.
나는 항상 이 가방이 뭐가 들었는지 되게 궁금했어.
이것도 여기 이게
아니 이거 컨셉을 넘어서서 이거 진짜 찐인데?
불쌍해. 야, 우리 돈 모아서 생일 선물로 이어폰 하나 사드리자.
아니 이게 진짜 사연이 있는 게 어느 순간 이렇게 코드를 뽑았는데 갑자기 이 코드랑 이 본체랑 이게 확 분리돼 버린 거예요. 이렇게 작동은 잘 돼가지고 전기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잘 쓰고 있습니다.
저 쓰시는 거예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뒤에도 있어요.
귀여운 거 진짜 좋아한다, 그치?
맞아.
여기 귀엽지 않나요? 손수건이에요. 이거는 사실 파우치인데 여기 이어폰
<laughs> 두바이.
넣어두거든요?
두바이 보이.
알라딘인가요?
이게 제일 이상해.
귀엽다.
정리하자면 약간 귀요미의 가방이다.
귀여운데?
아니.
귀요미의 가방.
<laughs> 아니 방석은 왜 나와요?
혹시 모를 어딘가에 갑자기 내가 앉고 싶을 수가 있잖아.
예?
그럴 때 이제 이거 싹 펴가지고 이제 앉는 거지.
아, 아니 원래 이렇게 준비성이 철저하셨어요?
진짜봐. 이거 항상 가방에 있어요?
응? 네.
어? 처음 알았어.
요거 이제 탁 펴가지고 여기 딱 깔아가지고 앉는 거지. 남자들의 필수템.
<laughs>
자,
수영아, 나 손수건 사줘.
네?
<laughs> 네.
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빨리 넣어주세요.
네, 정리해주세요.
나름 선방한 거 아니야?
네, 선방했어요.
내 거야? 내 거야?
진짜 차가 생기면서 보부상이 아니라 거의 <laughs> 중고 판매상처럼. 저는 제가 테마를 정했어요. 여행 올 때 자랑하고 싶은 나의 짐. 첫 번째는 외박 파우치고요.
네.
이건 제가 항상 언제 어느 때에 탈주하고 싶을지 몰라서 항상 차에 갖고 다니는 외박 파우치고, 아 이거는 나만 갖고 왔을 것 같아 하는 이템들로 갖고 왔어요.
시장님 근데 가방이 조금 더러운데요.
이것은 왜냐면은 원래 이 외박 파우치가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얘가 막 굴려지는 아이기 때문에. 자, 첫 번째, 이 중에 필요한 거 하나는 있겠지, 템.
<laughs> 잠시만.
<laughs>
약간 올영 페스타 할 때 주는 패키지 같아.
빙고!
어, 진짜로?
5만 원 이상 사면 챙겨주는.
빙고, 빙고. 좀 이따가 하나씩 드릴게요. 작가님, 트리트먼트 드릴까요?
트리트먼트 나 어떻어?
<laughs> 인성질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망했다. 저는 항상 잠옷을 가지고 다녀요.
네. 아, 심지어 위아래를 둘 다 챙겨 다니시는군요.
당연하죠.
역시 파랑색.
항상이 아니라 여행 갈 때, 어디서 밖에서 잘 때, 집에서 잘 때 똑같은 컨디션 유지하기 위해서. 저 파란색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파랑비 호텔? 자, 넘어갈게요.
네. 네.
그리고
내가 하려다 말았는데 <laughs> 얘가 했네.
<laughs>
원래는 내가 어댑터 갖고 다니는 게 <laughs>
저 무슨 재봉틀 나온 줄 알았어요.
공유기를 갖고 왔어.
아니야.
3in1. 와우.
6개, 7개 할 수 있고 얘가 이거에 그거고
응?
헐.
엥? 줄이 더 뜨거워.
홀더고 줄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카메라, 보조 배터리, 뭐 핸드폰 2대 있고 다 충전이잖아요. 그래서.
시타임만 3개예요.
시타임이랑 <laughs> 이건 GP스킨.
메두사인가요?
제가 광고 받아서 갖고 왔는데. <laughs>
수분도 측정하는 건가?
측정하는 거야? 개기름도 측정해?
아, 매우 건조하다.
매우 건조하대. 쿠쿠 같아, 쿠쿠.
저걸로
그러네. 목소리가 쿠쿠네. 로레알이랑 아모레랑 키엘 거기서 공식적으로 쓰는 피부 측정 기기거든요.
음? 오, 신기하다.
근데 해봤는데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해주리라고 갖고 왔어요.
오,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죠. 마지막 타로!
와우, 기다렸다.
타당 너덜너덜해진 거 봐.
<laughs>
근데 제가 요즘에 좀 그 빨이 좋아요. 제 친구 애기 태어나는 달도 맞추고 취미로 타로를 하고 있는데 이건 타로 책이고 아직까지 막 선생님들처럼 이걸 다 외우진 못하니까 이걸로 풀이를 해드리는데 추억을 남길 때 가장 좋아서 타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궁금하다. 저 좀 봐주세요.
그래서 그럼요.
남자친구 언제 생겨?
그것은 네.
네?
자, 다음 거 볼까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그 다음 넥스트.
네, 다음이요.
한번 끊어가자.
네.
네.